추억과 감성이 함께하는 국내 여행지 7곳을 소개합니다. 첫 번째 여행지는 천년의 시간을 품고 있는 경주 불국사입니다. 70, 80년대 신혼여행의 성지로 불렸던 이곳은 지금의 50, 60대 세대에게는 젊은 날의 기억을 다시 꺼내볼 수 있는 특별한 공간이죠. 두 번째 여행지 전주는 바로 추억과 감성이 살아 숨쉬는 도시입니다. 바다가 강을 만나는 곳, 이곳은 순천만입니다. 순천만 국가정원은 2013년 정원박람회를 계기로 만들어진 대한민국 최초의 국가정원입니다. 다음 여행지는 전통과 역사가 살아 숨쉬는 곳, 안동 하회마을입니다. 다섯 번째 여행지는 전남 보성의 녹차밭입니다. 초록빛 물결이 끝없이 이어지는 풍경은 마치 한 폭의 그림 속에 들어온 듯한 기분을 줍니다. 여섯 번째 여행지는 푸른 대나무 숲의 속삭임이 들리는 곳, 담양 죽녹원과 메타세쿼이아길입니다. 마지막 일곱 번째 여행지는 동해안의 푸른 바다와 호수가 함께하는 곳, 강릉 경포와 안목 커피거리입니다. 추억은 지나가도 그 감동은 지금도 이어집니다. 우리의 시간과 함께 다음 여행에서도 또 만나요.